네, 안녕하세요. 갓방탄입니다. 오늘은 우편물 온 것을 다시 한번 후기 한 개 더 올릴게요. 이거 끝나면 한 개 더 올릴 겁니다. 요왕신안에서 7월 13일 날 대한민국 우편으로 390원 쓰셨습니다. 써주셨습니다. 정국이 동송으로 막아주셨어요. 이렇게 안 붙이지? 이거 지민이, 박지민 사랑의 포카예요. 이거는 누구한테 시켰더라? 그러니까 옆에 다 적어놔서 시킨 물품을. 달콤님한테 시킨 것 같네요. 이것도 1,000원에 산 것 같아요. 실포 재질은 아닙니다. 되게 많이 였어요. 25장인가? 포카가 많이 없어서. 근데 저는 도무송도 사야 되는데 일단 박지민 사랑해 샵 지민 이렇게 돼 있고 팬서 사진인 것 같아요. 되게 이뻐요 이것도. 이렇게 짧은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